안녕하십니까, 소림사 수제자입니다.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플로우라는 코인입니다. 우선 이 코인은 지금 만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고, 지금은 이만 오천 원의 가격대에서 이전처럼 안정적으로 박스권 하단 부근 터치를 하면서 올라오고 있죠. 이러한 흐름에서는 다른 코인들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하지 않는 이상 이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삼만 원을 돌파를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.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상 상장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다시 한번 분위기를 상승으로 전환을 했고, 오 주선과 이십 주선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한번 삼만 원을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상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양봉을 세우고 삼분의 일 지점 오월선을 지켜주면서 반등의 흐름을 만들고 있죠. 플로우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승 시 삼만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, 돌파 시 삼만 오천 원 저항대입니다. 하락 시 이만 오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, 이번 주 예상입니다. 이만 칠천오백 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삼만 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 예상입니다. 상승 확률은 칠십 퍼센트입니다. 플로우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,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내일 또 우리 종목 날라가나? 아, 이거 참, 이거 어떡하노? 또 날라가나 또. 아, 오늘 멤버십 가입하는 게 좋을걸요? <laughs> 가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가입하는 게 신의 한 수가 아닐까. 자, 캐리소프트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한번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목표가를 잡아 드리겠습니다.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추세를 만들고 이렇게 또 매집을 하고 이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줘야지만 얘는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.